네, 3경기 시작할게요.
교차 선택이 진행됩니다.
자, 먼저 스고이팀, 어제 기분 좋은 출발하신 스고이팀 밴 어떤 걸 할까요? 스카프 밴, 지로팀에서는 흑깃 밴 한 상태로 시작합니다. 먼저 스고이팀에서는 스카이 가져왔고요. 글레이브, 스카이 글레이브 자주 나오는 픽이죠. 아단 가져간 지로팀. 스고이에서는 캐스트롤 가져가려고 하나요? 캐서린, 그리고 캐스트롤 가져갑니다.
영웅을 교환하셨나요?
이게 좀 기대가 되는 게 수정 캐스트롤 대 수정 링고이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네요. 수정이 아니군요. 타격 캐스트롤 대 수정 링고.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
이거 뭔가 묘한 느낌이 들긴 해요. 다들 스킨을 준비하신 느낌이에요. 파란색 진영 스고이팀,
할시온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빨간 진영의 제로원팀.
좀 아쉬운 게 이제 제로팀에서 야드라는 선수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야드 같은 경우는 저랑 같은 나이고 꽤 괜찮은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캐스트럴 대 링고. 초반에는 캐스트럴이 완전히 우위를 점해요. 왜냐? 맞다이 하면 세요. 거기다 기본적으로 총 하나 들고 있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링고 빠르게 내려가주고요. 이쪽 빨리 집 가면서 템을 사고서 다시 정글 둘러 가고 있죠. 캐스트럴. 지금 링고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신발 먼저 밑에 내려가가지고 샀고요. 마찬가지로 캐스트럴 같은 경우도 혹시나 모를 상황 대비해가지고 신발을 먼저 샀네요. 들어가기 애매하죠. 지금 링고 같은 경우에 수정을 가려고 해가지고 CS 먹기가 좀 힘들 겁니다. 스턴. 스카이가 밑에 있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돼요. 다시 정글로 돌아가는 드로팀. 수정 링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번째 스킬 공격할 때마다 이제 데미지가 있는 그런 수정딜이 있고요. 추가적인 딜에 있고 이제 첫 번째 스킬에도 있고요. 궁 데미지 자체는 원래 수정이었고요. 그래서 수정 링고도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크기까지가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궁에 대한 필요성이 많이 없기 때문에 캐스트로 같은 경우에 무난하게 검 하나 올리고요. 지금 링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레인에서 버티자 이 마인드로 신발과 이제 한번 막아줄 수 있는 쉴드를 사고 왔네요. 어? 어? 아이슈피? 아이슈피?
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
스카이? 역시 지금 보면은 링고가 아직 수정템을 안 갔기 때문에 딜은 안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글레이브가 한번 밀쳐내고 잡나요? 잡겠네요. 먼저 캐스트를 잡으면서 선취점을 가져가네요. 제로팀. 여기서는 이제 스카이가 위에 봐주고 캐서린이 뒤로 돌고. 근데 스카이가 라인을 못 밀기 때문에 <laughs> 링고가 무슨 템이 나올까요? 신발 2tier 나오고 끝이네요. 파랑팀은 빠르게 미니언 광산 먹었고요. 스카이가 이제 얼음 불꽃 나왔기 때문에 스카이 보면 조심해야 돼요. 캐스트를 두려워가지고 앞에 못 나오죠. 아까 당한 게 있기 때문에 눈치챘죠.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렉이 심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와이파이를 사용해가지고 이게 인터넷이랑 직접 연결되어 있으면 그렇게 상관없는데 와이파이로 연결되고 이게 데이터 소모량이 많기 때문에 좀 렉이 걸리긴 해요.
링고가 지금 거의 템이 없는 상태에서 싸우는 건데 진짜 잘 싸우고 있긴 하네요. 그리고 아단 커버. 나이스 커버. 아까운데 밀치고 한대? 멋지네요. 역관광? 역관광? 무리했나 보네요. 아, 역관광 당했죠? 조심해야 되죠. 이거 아단도 죽어요, 이거. 아단? 아단같이 죽고. 역시 스카이. 스카이가 진짜 좋아요. 이게 아직도 너프를 안 당해서 와이파이 연결해서 이래요. 데이터도 그렇고 데이터 소모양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뭔가 사용할 때 가득 차면 이게 다른 데 넣는 거랑 똑같이 이게 다 꽉 차, 이게 데이터 쓸 수 있는 양이 초과돼가지고 뚝뚝 끊기고 그러는 거예요. 아프리카 안 키고 이거 키면 렉은 안 걸려요. 근데 그리고 기본적으로 비공개 경기에서는 이런 게 조금씩 있어요, 아직도. 아니, 5G는 아니고요. 기가 와이파이 이런 거 상관없어요. 링고가 이제 제대로 수정 갔죠. 수정딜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스킬 켰을 때는 라인 밀기에 쉬운데 이제 두 번째 딜이 없는 순간에 밀기 힘들죠. 아, 케스트럴 또 끊기죠. 지금 즈루틴 같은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캐서린이 바로 됐죠. 아이고, 아프네요. 역시 케스트럴 공데미지가 진짜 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게 이제 링고가 이제 수정으로 가서 궁을 몇 명 맞추냐, 그게 궁금하긴 해요. 아이쇼핑에 최후? 아이쇼핑하면 안 되죠? 아, 아담 죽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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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네요. 어? 어? 미니언이 막아줬네요. 스카이 딜 때문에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고, 솔직히 캐스트롤보다 이제 링고가 더 기대되기 때문에 먹고 있죠? 다들 와야죠. 그냥 내주기로 했나 보네요. 괜히 잘못하면 몇 대죠? 어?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아, 계속 끊겼으면 난리 났죠. 스카이 잡을 때 같이 캐스트럴이 이제 은신 못쓰게 잡아준다면 이제 지로팀이 확실하게 승기를 잡고요. 약간 그게 힘들죠. 이제 은신 쓰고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이제 첫 번째 스킬로 막 하나 둘 이제 때려부시기 때문에 이게 세요. 어우, 링고. 이거 주셔야죠. 글래브 사왔고요. 자, 위에, 위에, 위에. 스카이! 스카이 죽고요. 이거 뭔가 이상하게 됐죠? 링고가 프리 딜을 할 수 있게 너무 쉽게 만들어줬는데요? 이거 밀겠다 이 생각이죠, 지금. 아담 무리하다 죽고요. 아, 딜이 아깝네요. 지금 타워는 지켜낸 스고이팀.
상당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스고이팀에서 이제 또 한 번 더 금강 먹고요.
캐스트를 이제 치명타 먼저 가줌으로써 이제 싸울 때 한 대 한 대가 좀 많이 아플 거예요. 저거 가면 진짜 아파요. 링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화유리 하나 가주면 딜은 충분할 것 같네요. 이거 너무 무리했죠? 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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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이 프리를 안 되고요. 이제 mana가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지금 캐서린이 침묵을 진짜 잘 걸어줬어요. 그래서 저기서 꽤 많은 이득을 봤는데 캐스트롤? 캐스트롤? 이거 조심해야죠. 캐스트롤? 아, 막았네요. 스카이? 스카이 죽고요. 보니까 이제 캐스트롤 자체가 이제 첫 번째 스킬이 있을 때 장난 아니게 딜이 들어와가지고 스카이를 끊어도 이제 캐스트롤이 딜을 담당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조심해야죠. 캐스트롤. 링고 궁이 있을 때마다 공포의 시간이 한 번씩 올 거예요. 이거 맞았으면 링고 바로 집 가는데 그냥 집 가네요. 캐스트롤 같은 경우는 빨리 이시스 올릴 생각으로 하고 있고요. 링고 강화율이 나왔죠. 이제 많이 아플 겁니다. 글레이브? 글레이브 잘리면? 아, 글레이브 저거 뺏고 죽었으면 영웅인데.
상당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이거 시야만? 시야만? 역관광인가요? 지금 역관광? 괜히 맞죠? <laughs> 이제 조심해야죠. 스카이? 아, 이제 mana가 없기 때문에 괜찮네요. mana가 부족해요. 이제 영웅 수확기 가지 않는 이상은 mana가 부족한 게 스카이라 서로 레이너만 죽은 상태에서 다음 오브젝트 건들 게 없는 상태가 됐고요. 정글 싸움하면 아마도 스카이가 더 유리할 거예요. 근데 지금 mana가 없어서 조심해야 되고요.
링고가 이제 타격이랑 수정 올리기 위해서 물약을 샀고요. 캐스트럴 이거 잘못하면 또 잘리죠? 여유롭게 딱 맞고 딱 나가네요. 이거 조심. 아단 궁 없어요. 아단 궁 없기 때문에 퇴각하면 좋죠. 스카이 아프죠? 링고 조심해야죠. 스카이, 스카이, 스카이 프리 딜. 캐스트럴 딜이 그 다음에 세요. 지금 캐스트럴이랑 캐서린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크라켄 먹을 수 있죠. 아니면 타워로 푸시던지 해야 되는데, 어우, 딜 너무 아파요. 크라켄 먹기 시작하네요. 이거 좀 있으면 태어날 텐데 조심해야죠. 이거 아단이 뺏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 팀 쪽으로 빼고 있는 스고이 팀. 속도가 좀 느려요. 아, 아단 눈치 못 채고 있어요. 아단이 눈치 못 채고 있기 때문에 먹고 이제 올라가서 싸워야 돼요. 자, 스카이. 스카이가 이제 관통도 있고 이제 수정도 올려주기 때문에 평타 봐야죠. 링고 여기서 솔킬 되려다 망해요? 링고 잘리면 안 되죠. 잘리면 안 되죠. 잘리면 안 되는데, 잘리면 안 되는데. 링고 죽었네요. 여기서 링고 안 죽었어야 돼요. 아단. 1차, 2차 줘야 돼요, 이거. 안 주면 2차 피해 나와요. 아, 너무 아프죠? 아, 글레이브 한 대만 더 쳤으면 잡는데, 이게 조명탄이 있어야 돼, 이럴 때. 링고가 열심히 잡아주고 있긴 한데, 그래도 힘들죠.
계속해서 이득 보고 있는 스고이팀. 집에서 정비하고서 이제 싸울 것 같아요. 이제 수확기 나왔죠, 스카이. 캐스트로 같은 경우는 이지스도 갔기 때문에 충분히 버티죠, 싸움에서. 이거 조심해야죠. 역시 캐스트럴이 살아가는 거는 진짜 잘해서 서로 눈치 싸움하고 있고, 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고이팀이 진짜 장악을 잘 해놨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지금 안에 있는 2차 타워가 부담스러워서 못 치고 있지, 크라켄 먹는 순간 바로 치러 올 것 같아요. 아단 이니시 돈이 들어갔죠. 아단 지금 궁 빠진 상태고요. 크라켄 바로 치고 있는 스고이팀. 빨리 잡아야 돼요. 적팀 눈치챘어요. 자, 아단 들어가 보고 있고요. 지금 크라켄 치면, 아, 빨간 팀, 지로팀 스카이, 크라켄 먹었고요. 스카이 살아야 돼요. 스카이. 영혼 수확기 때문에 살고요. 역관광, 그리고 링고 안 보여. 링고 이제 잡히면 끝나죠. 눈치채나요? 눈치채나요? 아, 눈치 못 채네요. 그런데 캐스트를 잡을까요? 이거 어그로만 계속 끌어도 좋아요. 여기선 다 지금 빨리 이거 부수고 다음 크라켄 노려야 돼요. 아까운 게 아까 거기서 크라켄을 먹었으면 확실히 이겼는데 뺏겨가지고 아쉽네요. 이게 링고 궁딜이 진짜 세요. 수정을 가면.
아까 링고 궁으로 크라켄이 많이 피가 빠져서 거기다가 이제 불데미지 그것 때문에 죽은 것 같아요. 지금 스고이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해야 될 게 시야 장악한 걸 위주로 해서 잘라먹기를 해야 되는데 잘라먹기 힘들죠. 지금 상태에선 적팀도 몰려다니고 우리 팀도 몰려다니고 하니까 거의 한 끗 차이로 지고 이기고 할 것 같아요. 케스트럴 같은 게 이제 치명타 데미지를 저렇게 만들었는데 저게 진짜 세요. 기본적으로 공격할 때마다 공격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저렇게 가도 세요. 지금 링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계장치를 가가지고 쿨감을 시켜놓은 다음에 궁을 계속 쓸 수 있게 궁 시간도 짧아지고 두 번째 스킬도 짧아짐으로써 프리 딜 할 수 있게 딱 만들려고 했네요. 캐서린이 그냥 가만히 있죠. 대기. 지금 하나하나 지뢰가 지어져가지고 스고이팀도 다시 지뢰를 만들어야 돼요. 밑에 캐서린? 이거 궁조심, 궁조심! 클레어한테 맞고, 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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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고요. 캐서린 잘 살았죠? 링고 죽고서 이제 글레이브는 스카이가 잡으면서 한타가 끝났네요. 링고가 만약에 거기서 이제 쉴드를 제대로 안 채워줬으면 아마 대형 사고 났는데 그 반대가 됐네요. 쉴드 진짜 잘 씌워줬네요. 캐서린이 진짜 쉴드 잘 씌워줘서 그걸로 한몫하고 거기다가 이제 스카이가 중앙을 계속 뒤집고 이제 계속 체력 회복해주면서 딱 이기게 되네요. 오늘 경기해준 세 팀 다 감사드리고요.